일만 삼천여 세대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 일군 시공사가 어디냐면 무려 입주 시기도 넉넉하고 입주 전 전매도 가능하고 계약금 부담 낮은 이곳 지금 시작합니다. 시티오씨엘 팔 단지 천삼백사십구 세대 선착순 줍줍 소식 이어갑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우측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하 삼 층에서 최고 사십육 층 일곱 개 동으로 구성 청약 통장 필요 없고 실거주 의무 없고 계약금 약 이천구백만 원대로 입주 전까지 비용 안 듭니다. 역시 국내 정상급 시공 브랜드 아이파크, 힐스테이트, 더샵 컨소시엄 사업이며 브랜드 프리미엄으로 가치 상승 기대되며 대다수 시티오씨엘의 계약자분들의 결정적 선택 요인으로 일군 브랜드를 선호하셨습니다. 이는 매회완 판행진을 기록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시티오씨엘 현장 위치는 인천시 미추홀구 학익동 용현학익도시개발구역 공동 이 블럭입니다. 얼마 전 지티엑스-B 노선 착공에 이은 청학역 신설확정으로 인한 주변 신규 아파트 분양권의 프리미엄이 일억까지 붙은 현재 상황이며 연내 인천 발케텍스인 송도역까지 개통 예정이라 지금 난리났습니다. 프리미엄을 주고 사는 것보다 분양권을 잡으려고 많은 실수요 및 투자자들도 분양받으려고 방문 중이십니다. 학익역까지 도보 칠 분 거리. 올 연말 개통 예정인 케이티엑스 송도역에서 부산 목포 등 광역이동이 쉽고 월판선 개통 시 판교 삼십 분. 강남 출퇴근도 쉽고 편한 역세권 프리미엄까지. 이제 또 놓치지 말고 모델하우스 예약하고 상담받으러 빨리 오세요. 평형은 팔십사 에이 타입 그리고 팔십사 비 타입. 판상형 포베이 맞통풍 구조 분양가 오억 팔천만 원대부터. 단지 배치도 일시정지 후 체크 바랍니다. 다음은 팔십사 씨 타입 탑상형 구조의 알파룸까지 삼면뷰를 보는 구조. 분양가 오억 칠천만 원대부터 팔백삼 동과 팔백칠 동 일 호 라인에 위치합니다. 다음은 대형평인 구 마흔두 평, 마흔다섯 평입니다. 팔백일 동에 위치합니다. 분양가 칠억대부터 십만 평 그랜드파크뷰 영구조망할 기가 막힌 라인입니다. 자, 모델하우스 방문 상담 예약 접수 중입니다. 대표번호 일오구구 칠삼일삼으로 빨리 연락주세요. 로얄층 곧 마감됩니다.
팔십사 에이 유니트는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관 입구 좌측 신발장 모습입니다. 맞은편 현관 창고입니다. 현관 들어서면 바로 좌측에 공동욕실이고요. 넓은 욕조가 배치되어 깔끔한 모습입니다. 이어서 바로 첫 번째 자녀 침실입니다. 침대와 책상은 연출이며 붙박이장은 무상 제공됩니다.
다음으로 침실 두 번째 책상과 소파는 연출 모습입니다. 온가족이 함께할 넓은 거실 모습이네요. 외부 강화 유리 난간 설치됩니다. 천정고는 이 점 삼 미터이며 우물 천정은 이 점 사 미터입니다. 다음은 주방 옆 다용도실 모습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설계로 동선이 짧아 좋으며 상하부장 넉넉한 수납이 특징이며 넓은 주방창 또한 답답하지 않네요. 알파룸은 기본 제공인데 영상처럼 팬트리와 홈바 스타일 시 유상 옵션입니다. 안방 침실 모습입니다. 드레스룸과 파우더룸 공간 모습입니다. 깊고 수납 공간 좋으며 창이 있어 맞통풍 가능합니다. 안방 욕실은 샤워부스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주방 식탁은 연출이며 사이즈는 견본주택 방문 확인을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빌트인 냉장고는 옵션이며 미선택 시 냉장고 공간을 비워둡니다. 선착순 방문 예약 접수 중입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통해 온라인 방문 예약 접수 시 선착순으로 신세계 상품권 증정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 현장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